최근 민생지원금이 지급되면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신청 시 주의사항까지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민생지원금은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국민들에게 정부가 제공하는 재정적 지원입니다. 주로 물가 상승이나 경제적 충격으로 인해 생활이 어려운 가구를 대상으로 지원되며 민생경제 회복을 위한 조치로 소비 활성화와 소상공인 및 자영업자 매출 확대를 위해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민생지원금의 지원 대상은 전국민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일 인당 십오만 원에서 오십오만 원으로 소득별 맞춤형 지원 및 단계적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주로 저소득층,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등이 주요 대상에 포함됩니다. 하지만 일부 지역에서는 해당 지역 주민들에게 추가적으로 지원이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정부는 이러한 지원을 통해 경제적 부담을 줄이고 민생 안정에 기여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원금의 종류는 다양합니다. 일부는 현금으로 지급되기도 하고 일부는 쿠폰 형태로 제공되거나 특정 가맹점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형태로 지급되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정부가 각종 복지카드를 통해 지원금을 지급하는 방식도 채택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지급되는 지원금은 생필품 구매나 생활비로 사용되며 사용처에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민생지원금은 주로 온라인 신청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각 지방자치단체나 정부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신청이 가능하며 일부 지원금은 별도의 신청 없이 자동으로 지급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기초생활수급자는 별도의 신청 절차 없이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지원금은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신청이 가능하니 각 지역의 공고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청 시에는 몇 가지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신청 기간을 놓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둘째, 지원금을 신청할 수 있는 자격 요건을 정확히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잘못된 정보로 신청할 경우 지원금이 지급되지 않거나 반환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지원금이 언제 지급되는지 정확히 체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민생지원금은 우리의 생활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중요한 제도입니다. 어려운 시기에 정부의 지원을 통해 조금이라도 더 나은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정확한 정보를 확인하고 신청해보세요. 추가적인 정보는 정부 홈페이지나 각 지자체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